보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칠은 금방 할 텐데 바닥 깔고 위에 시설물들 보양하는 게 일이죠. 하면은 방염도료라고 되어 있죠. 숙박업소는 특정 소방 대상물에 해당되어서 방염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방염 처리를 해야 돼요. 그다음에 편백나무는 피톤치드가 발산된다 그래서 오래전 인기가 많은 마감재였는데 또 화재를 대비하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. 어제 삼 회 칠을 했고 오늘 이 회, 그래서 총 오 회를 오늘 마감을 끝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시연 테스트를 할 거예요. 소방서에. 이게 합격을 해야 돼요. 불합격되면은 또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저희가 화재를 전문으로 복구하는 업체인데 여기서 탈락이 되겠습니까? 한 번에 합격해야죠.